믿고 구원 받으세요.
유리에 요래 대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자, 포항으로 전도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자, 바닷가에서는 여기가 송도 해수욕장이에요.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지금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저게 뭐예요? 수상스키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지금 아이고 패러글라이딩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오늘 토요일이고 하니까 저렇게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패러글라이딩 저거 좀 찍어보세요.
요, 찍으려고 할게요.
받으세요.
지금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음, 음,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예, 땡기면 확대돼요, 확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 저보세요, 저보세요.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좀 확대시켜보세요. 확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일단, 이렇게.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음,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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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어디로 갔노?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아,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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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음, 음,
하나님은 당신을
멋지다, 그죠?
음,
바다 위에 저거 타면 재밌겠다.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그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음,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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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이건 없다, 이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바다 찍었어, 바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바다 보여.
바다 난간이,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바다가 보여, 그래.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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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자, 바다에 바빠서 못 오시는 분은 바다 실컷 구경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님은